오늘 가을볕이 좋아서 대부분 지역 20도를 웃돌며 따스했습니다. 내일도 전국이 맑겠지만 가끔 구름이 끼면서 낮 기온 조금 내려가겠는데요. 오늘 서울은 26.1도까지 올랐지만 내일은 24도에 머물겠습니다. 낮 기온이 내려가도 당분간 계속해서 일교차는 10도 이상 벌어집니다. 체온 관리하셔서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그간 축적되었던 미세먼지가 대기 정체로 해소되지 못해 서쪽 지역은 오전까지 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고요. 특히 인천과 경기 남부는 나쁨 단계가 예상됩니다. 호흡기 약하신 분들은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또 내일 아침에 강원 내륙과 산간, 경북 북부 내륙에는 서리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농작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이 맑은 하늘 보이고 있지만 북서쪽에서 점차 구름이 내려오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산동반도 부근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 낮까지 그 가장자리 들겠습니다. 중부지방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서울 13도, 강릉 12도, 낮 최고기온은 서울 24도, 강릉 22도가 예상됩니다. 남부지방 오후 한때 구름이 많아지면서 경상남북도는 일부 지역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전주 12도, 대구 11도, 낮 최고기온은 전주 24도, 대구 23도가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2m로 일겠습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